마지막 커트 끝났을 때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.
왜요?
그러니까 형이랑 저랑 이제 마지막 촬영이 그러니까 약간 같은 장소에서 끝나는 촬영이었어요.
예. 음.
와, 그때가 형님도 분명히 그랬겠지만 저도 우리 영화가 정말 빨리 찍었거든요. 그죠? <laughs> 정말 빨리 찍었는데 그 한 달 남짓한 그 시간 속에서 정말 긴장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정말 긴장의 연속이었고 그거 마지막 커트 딱 끝난 다음에는 우리 둘 다 그냥 학사모 던지듯이 약간 그 동주라는 대본을 이렇게 위로 던지면서 같이 자축했던 것 같아요.
네.
감독님이랑 이게 다 같이 다 끌어안고 이렇게 울면서 진짜 울었던 것 같아요. 그때 마지막 촬영 끝나고 아, 너무 속 시원함과 동시에 잘했나 하는 불안감도 들기도 하고 또 되게 그랬는데 그 느낌이 그냥 되게 행복했던 것 같아요.
음.
네.
그쵸. 예. 잊을 수 없는 순간이셨겠죠.
네.
예, 예. 박정민 씨도 제일 행복했던 기억 꼽자면.